부산 경남 이경주 국산 육 등급의 천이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골든 부름과 오 번 리아논 포인트, 오 번 포인트레인, 바깥쪽에서는 칠 번 닥터 탱고가 치고 나면서 최시대 기수 칠 번 닥터 탱고와 함께 먼저 선두 자리에 나섰습니다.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십일 번 인디매직 박재희 기수와 함께 바깥쪽 순식간에 이 위까지 올라서 있고, 안쪽으로는 사 번 골든부름, 바깥쪽으로는 오 번 포인트레인 두 마리가 삼, 사 위권 자리를 잡습니다. 오 위는 팔 번 리아논 포인트, 육 위는 삼 번 워너비스타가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칠 번 닥터 탱고와 바깥쪽 십일 번 인디매직 두 마리가 팽팽한 접전을 벌이면서 사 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오 번 포인트레인이 단독 삼 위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십일 번 인디매직이 손쉽게 칠 번 닥터 탱고를 제치고 격차를 벌려가기 시작합니다. 삼마신차 앞서 있는 십일 번 인디매직 박재희 기수와 함께 선두 굳히기에 들어갑니다. 이제 이 위권 바깥쪽 치고 나오는 오 번 포인트레인 임다빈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진출했고, 외곽에서는 십 번 총알창고와 함께 육 번 월드플라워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인디매직 박재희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크게 앞서 있습니다. 이 위권 혼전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팔 번 리아논 포인트, 바깥쪽에는 육 번 월드플라워, 십일 번, 육 번, 팔 번, 십일 번, 육 번, 팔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십일 번 인디매직 이번 경주 가장 많은 주목을 받았던 말입니다. 출발은 빠르지 않았습니다만 경주 중반 바깥쪽에서